오케이. 문화인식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을 도와서 공원을 개발하려 합니다. 원주민들의 독특한 문화유산을 알리기 위해 많은 관광객을 모아야 합니다. 공원에 최소 천오백 명 이상의 손님을 삼 년 시월까지 유치하고 공원 등급을 육백 이상으로 유지하세요. 네, 천오백 명. 지난 시나리오랑 똑같은데 이제 천오백 명으로 늘어났죠. 인구수가. 아, 인구수랜다. 관광객, 관광객인가? 손님? 손님 숫자가 천오백 명으로 늘어났죠. 네, 어렵진 않습니다. 어, 소리 이상해. 둘 같이 올라가고 있어서 그렇죠? 네, 스킨이 만타레이네요. 차량이. 네. 이거 맵이 되게 커서 천오백 명 이거 다 안 해도 천오백 명 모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일단 이렇게 막습니다. 사람 못 지나가게. 네, 나중에 길 잃기 때문에 얘로 갔다가 이렇게 해서 막아버립니다. 여기도 막아버리고요. 어, 일단 여기 두 길 막고 이쪽으로 여기에다가 이제 공원을 지을 겁니다. 이만큼. 이 정도 지으면 천오백 명은 모을 수 있을 거예요. 음, 우선 이거, 어? 뭐야, 왜 무료야? 이거 돈 받나? 어, 지금 미쳤죠? 다 무료로 제공하고 있죠? 말도, 왜 이래? 어, 네, 말이 안 되죠? 십 불 올려주고요. 얘도, 어, 이거 이러면 안 되죠. 이거, 이거 말도 안 되죠? 이 불 올려주고요. 어, 됐죠? 여기 우산 가격 이십 불로 올려주고요. 네, 비가 오면은 무조건 사기 때문에 최고 수치인 이십 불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십 불로 올렸는데 아마, 아이고, 아마 계속 탈 거예요, 사람들. 타죠? 사람 타는 건가? 네. 근데 열차가 왜 세 대밖에 없냐? 이렇게 긴데? 정거장이 짧아서 그렇구나. 어, 이거, 이거 고쳐야 돼요. 자, 이거를 이거 너무 정거장이 짧아가지고 열차가 없어요. 다시 테스트하고요. 엽니다. 어, 왜 보트 두 대지? 어? 어, 보트 두 대밖에 안 돼. 설마 여기 블록 브레이크 있나? 어, 그냥 브레이크인데? 어, 어이가 없네요. 왜, 왜, 왜 이러지? 자, 그러면은 방법이 있죠. 어, 여기다가 블록 브레이크, 여기다가 또 블록 브레이크, 그리고 이쪽에다가도 블록 브레이크, 이렇게. 그러면은 다섯 대 늘어났죠. 다섯 대면 충분해요. 테스트하고 엽니다.
됐어요. 다섯 대. 손님들 내려가고 있는데 괜찮아요. 지금 어, 등급이 좀 위험한데 얘 왜 다 잔디를 깠냐? 어, 잔디 못 깎게 하고요. 어, 이렇게 하고 네, 됐어요. 경비원 필요 없고요. 얘 갖다 해고시킵니다. 됐습니다. 어, 됐고요. 롤러코스터 돈이 좀 있을 때 대출을 받아서 롤러코스터를 지읍니다. 우선 wooden을 지읍시다. Wooden 좋죠. 이 언덕을 사용해서 어, wooden을 지을 겁니다. 어, 어 뭐야, 돌아갔더니 헷갈린다. 이렇게 이쪽으로. 아 뭐야, 네, 키를 지금 자꾸 잘못 붙잡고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길게 짓고요. 정거장. 됐어요. 뭐야, 이 열차 왜 이렇게 짧아 얘. 뭐야. 일단 무시합니다. 이거, 이거 되게 이상하네요. 얘들 열차 숫자가 왜 다르냐? 속도 괜찮고요. 어, 속도 괜찮네요. 너무 빠르진 않네. 얘가 좀 빠른데 물튀김으로 속도 좀 줄이고요. 어, 어, 좀, 좀 <laughs> 속도가 많이 빠르네요. 어, 아, 속도가 좀 많이 빠르긴 하네요. 어, 물튀김이 좀 도와주긴 했는데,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이쪽으로 해서 브레이크 속력 한 사십구 이렇게 됐습니다. 이 정도로. 자, 다시 테스트 돌립니다. 속도 조금 올리고요. 어, 보통 속도로 해놓고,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아, 테스트 돌립니다. 입구 출구 짓고 짓고 테스트 돌리고요. 어, 뭐야, 축구 테스트. 오, 비오죠? 이제 사람들 우산 삽니다. 아, 사람들 우산 빨리빨리 살 수 있게 이거 안내소 더 지어줍니다. 여기다가, 이런 데다가 여기다 하나 짓고요. 어, 안내소 하나 더. 어, 아, 여기, 어, 여기 안내소 없네. 여기 없지? 안내소 하나 더 지어주고요. 입구에다가 안내소 하나 더 지어줍니다. 이쪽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됐죠? 예. 이 비가 오면은 롤러코스터를 안 타기 때문에 어, 우산을 팔아야 돼요. 파란색이네요. 아, 여기 안내소가 파란색이구나.
됐죠? 예, 우산 많이 팔고 있고요. 그 팔린 동안에 얘를 봐야 되는데, 오, 올라간다 한참 걸리네요. 기다리고요. 음, 그동안에 우리 컴팩트하게 롤러코스터 하나 지을 수 있는 거, 이거 임펄스 코스터 하나 짓습니다. 이거 너무 좋죠, 임펄스 코스터. 음, 얘 여기다 지읍시다. 됐죠? 여기다 입구 출구. 오, 완벽하네. 속도 한 칠십오 킬로미터 해주고요. 테스트. 네, 더 빨라야 되네요. 한 구십. 구십으로 하고요. 아, 더 빨라야 되네요. 백일. 백일로 해, 테스트하고요. 이거 수치 나온다 봅시다. 어, 육팔사. 어, 양수식, 이거, 이거 때문에 그럴 거예요, 아마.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브레이크 하나 더 달아주고요. 이렇게 다시 테스트 돌리고요. 이거 그리고 그냥 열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길게 지어줍니다. 아, 이거 이, 이 보도로 맞춰주고요. 테마. 얘도 보도 이렇게 이어주고요. 대기줄. 대기줄 만들어주고 이렇게. 어, 색깔은 어, 오스트레일리아 이 색으로 합시다. 오렌지색. 오스트레일리아 색이죠. 호주색으로. 호주색. 어, 뭐야. 이 색으로. 어, 어, 뭔가 어, 되게 파스텔색이죠. 색깔 괜찮네요. 이 색으로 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갈색으로 하고요. 얘는 나무? 나무. 나무, 통나무. 통나무로 합시다. 됐죠? 얘도 색깔 오스트레일리아색. 이렇게 통나무 해주고요. 어, 이렇게 오스트레일리아색이죠. 됐죠? 수치 기다리고요. 얘도 색깔 다 바꿔줍니다. 이거 오스트레일리아색으로 이렇게 육팔사 괜찮습니다. 이거 열어줍니다. 그냥 그, 그, 거, 그, 그, 거기가 문제가 아니었네요. 아, 이거 색깔 못 바꾸네요. 여기가 문제가 아니었네요. 여기가, 여기 같아요. 여기. 여기가 그 측면, 아, 수직 중력각? 아, 수직이면은 이거네요. 루프가 좀 센가 보다. 아, 괜찮습니다. 수치 괜찮으니까요. 사람들 타죠? 얘도 오육사 괜찮죠? 열고요. 아, 얘, 얘구나. 얘 열고요. 가, 입장료는 어, 십 불 올려주고요. 아, 우든도 올려줘야 되죠? 지금 너무 껌값이니까. 어, 이 십 불? 아, 십이 불?
십이 불로 올려주고요. 어, 탑승 사진 가격 삼 불로 올려줍니다. 됐어요. 여기 두 명 탔죠. 얘 둘이 이 불 내고 샀어요. 이 불. 진짜. 어, 네, 판매 이익 이 점 팔. 네. 막 가격 올리려고 하는 찰나에 딱 싸게 사가지고 됐습니다. 얘네들도, 얘도 색깔 바꿔줍시다. 얘도 호주색으로 이렇게, 호주색이죠. 통나무 이렇게 됐습니다. 됐습니다. 얘도 호주색 이렇게 됐어요. 어, 됐다. 어, 돈이 많으니까 이런 롤러코스터를 많이 지어줘야 되는데 돈을 많이 많이 벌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생각, 사람들이 별로 안 타는데, 아, 돈을 쓰고 싶지 않아. 너무 격렬해 보여. 음, 너무 격렬한 거는 제가 근데 뭐 너무 격렬하다고? 얘네는 인기 많나? 너무 격렬해 보여. 돈 쓰고, 쓰고 싶지 않다라는 거는 너무 비싸다는 건가요? 좀 가격을 내려봅니다. 십 불? 구 점 팔, 구 점 오 불? 이거를 산, 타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 일단 가격 조금 내렸고요. 어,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 주시, 아, 이거 엔터프라이즈 이미 있잖아. 음, 좀 덜 격렬한 거. 근데 다 격렬한 거밖에 없는데? 이런 거 말고. 라선 롤러코스터. 어, 얘도 근데 되게 격렬한데? 다 격렬한 거밖에 없어요. 롤러코스터가. 어, 그나마 얘를 조금 덜 격렬하게 만들 수는 있는데, 근데 트위스터 비싸죠. 구십 불. 차라리 wooden을 좀 덜 격렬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wooden coaster가 그나마 값이 싼데 스틸 너무 비싸요. Wooden Wild Mouse. 이걸 지읍시다. 얘를 갖다가, 아, 이쪽에다가 wooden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어, 얘는 크게 지을 필요 없고요. 이렇게 가서 체인으로 위로 올라간 다음에 그 계단식으로, 예전에 했던 방식이죠. 계단식으로 이렇게 돌아서 또 계단, 어, 계단, 계단식으로 이렇게 가었고요. 또, 또 돌아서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계단이죠.
이렇게, 어, 한번 airtime 주고요. 여기서 크게 돌아서, 어, 한 마지막으로 한번 airtime. 다시 이렇게 해서 정거장으로 도착 됐죠? 네, 테스트 돌리고요. 어, 대기줄 이렇게 속도를 한번 봅시다. 너무 빠르면은 또 안 되니까요. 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수치 봅시다. 오케이. 일단은 괜찮고요. 통나무 수로도 이게 다 차량이 다르네요. 조금씩. 신기하다. 육칠사. 얘, 얘도 근데 되, 수치 되게 좋은데 격렬도가 좀 높다. 얘는 팔 점 칠. 아, 육 점 팔인데 격렬도가 높다고 불평하면은 얘가 칠구 점 구인데? 아, 얘도 좀 많이 높네요. 음, 그래도 얘도 일단 구불에 올려주고요. 아, 얘도 안 타는 거 아니야? 격렬하다고? 아, 어렵네요. 통나무로 해주고요, 일단. 됐습니다. 이거 롤러코스터는 일단 됐고요. 그러면은 이걸 지어주십시다. 이거 통나무수로. 얘는 격렬도 별로 안 나오죠? 어, 흥미도가 나오기 때문에, 흥미도가 높게 나오기 때문에 되게 좋은 코스터입니다. 이거를, 음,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짓고요. 아, 잠깐만. 여기서, 아, 얘를 어떻게 지어야 되지? 아, 대각선으로 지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laughs> 대각선. 대각선이 안 돼요. 제 생각에는 얘 지워야 돼요. 길을. 길 지우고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차량을 최대한 많이. 됐다, 됐다. 자, 이 정도는 됐어요. 여기서 바깥쪽으로 이 정도는 딱 내려주고요. 어? 뭐야? 헉! 어, 땅을 못 만지네요. 어, 땅 못 만지네? 어, 괜찮죠? 당황하지 않습니다. 당황하지 않고요. 이쪽으로 가서 어, 좀 뭔가 괴상하게 만들어지긴 했는데 일단 수치를 그래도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아, 뭐야 이것도. <laughs> 악어보트. 어, 악어보트. 그래, 표류하는 애들은 별로 없겠네요. 이거 일단 어, 다른 보트가 탑승자에 도착하면 이걸 해주고요. 대기줄 길게 만들어주고요.
어, 그리고 이거 보-, 수치 기다리는 동안에 시간 버리지 않고 딴 거 만들어줍니다. 병원, 여기 병원 만들어줍니다. 여기 분명히 구토하는 애들 많을 거예요. 어, 뭐야? 이게 뭐야? 아니죠? 미원 일! 얘는 여기 담당, 여기 담당하게 이만큼 해주고요. 미화원 더 고용해주고요. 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원상. 네. 아름답죠? <laughs> 아름답습니다. 여기 색깔 바꿔주고요. 호주색으로. 호주색. 이거 악어, 이거 색깔을 못 바꿔가지고 좀 아쉽네요. 괜찮습니다. 통나무로 바꿔주고요. 이렇게 됐죠? 어, 얘는 왜 사람도 없는 데서 이렇게 쇼하고 있냐? 됐습니다. 첫 보트가 이제 들어, 드디어 들어오고 있어요. 와, 이거 무슨 <laughs> 공장 같죠? 스탠드업 롤러코스터? 아, 아, 스탠드업. 이것도 격렬도가 되게 높을 텐데? 얘도 격렬도 엄청 높죠. 근데 격렬도 높은 거를 못하는 공원에서 이게 롤러코스터가 이렇게 많이 나오냐? 제 생각에는, 어, 지금 노래가 없죠? 네, 노래를 틀어줍니다. 어, 여기다가 이렇게 열어주고요. 이렇게 사, 이, 일. 자, 사, 이, 일인데, 어, 문제가 안 돼요. 왜냐면은 이거 그냥 이런 거 나무 같은 거 심어줍니다. 충분히 오를 올릴 수, 끌어올릴 수 있어요. 흥미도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거 그냥 도배해줘요. 이렇게 오 점, 아, 사 점 팔삼 조금 올랐죠? 어, 더 안 오르나? 더 안 오르나? 어, 밑에다 보드도 깔아주고요. 이렇게 사 점 팔삼 아직도, 아직 여전히 사 점 팔삼. 오, 이거 빼, 빼곡하게 이렇게 채울 수 있겠다. 사 점 팔이 떨어졌죠, 지금. 어, 이렇게 해주고요. 이거 뭐지, 이런 거? 오, 배? 어떻게 하네요? 뭐 이런 거 뭔가, 어, 뭔가 욕심이 나는데, 어, 아, 이거 안 되잖아. 물도 못 만들잖아요. 뭐야? 할 수 있는 게 없어. 부메랑. <laughs> 이게 인도 사람들이 아니라 인디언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인디언은 인도 인디언을 얘기한 게 아니죠. 일컫는 게 아니죠. 그 미국 신대륙에서 발견한 사람들을 얘기한 거죠. 예. 잘못된, 어, 잘못된 발언이죠. 이렇게 해주고요. 음, 회전목마 있으니까 좋네요. 아, 회전목마 인기 많다. 회전목마 이 불로 올려주고요. 색깔은 당연히 호주색으로 바꿔주고요. 이렇게. 얘도 탑, 탑? 나무. 네, 그냥 나무로 해줍니다. 예, 호주 색깔. 와, 사람들이 정말 안 타네요. 너무 격렬해서 그런가? 어, 멀미도. 됐습니다. 뭐 이 정도면 됐고요. 어, 그리고 얘 그냥 열어줍니다. 열어주고요. 가격은 한 육? 육 불? 아, 뭐야. 이 점 육이 아니죠? 육? 올려주고요. 사 점 팔육. 아, 안 올라가네. 음, 캥거루. 아, 잠깐만. 내가 뭔, 뭔 소리 한 거야? 인디언들이 아니죠? 이거 저 호주죠, 여기. <laughs> 어, 오스트리아 분수 세트? 어, 분수야, 이게? 아, 되게 특이하네요. 아, 분수가 물색이 아니라 그냥 흰색이네요, 얘들은. 해상 벽 조각. 어, 되게 특이한 게 많아요. 음, 엄청 크다. 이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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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뮤라고 나오네요. 이뮤, 이뮤. 캥거루 도배해주고요, 이렇게. 어, 호주니까. 아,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죠. 어, 호주 같죠? 사 점 팔육 안 올라가네요. 됐습니다. 돈, 저 정도 돈 적, 아, 충분히 썼어요. 돈. 돈 너무 많이 썼어. 스티플체이스 이거 뭔가 쓰레기인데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격렬한 거 못하는 애들이니까. 으로 보냅니다.
됐어요. 테스트 돌리고요. 어, 그동안에 대기줄, 대기줄 이렇게 대기줄 만들었고요. 출구 이어주고요. 됐습니다. 예, 그동안의 색깔 호주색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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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주색, 오스트레일리아색으로 이렇게 바꿔주고, 예, 통나무 바꿔주고요. 오토바이네요. <laughs> 오토바이크. 호주의 상징이죠. 속도 괜찮고요. 네, 이 정도면은 뭐, 네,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고 재미없죠. 됐어. 어, 브레이크 좀 <laughs> 갑자기 너무 느려지고, 느려지는 것 같긴 한데 뭐 괜찮습니다. 자, 이거 가격은 얘도 한 팔 불 올려주고요. 숙취를 기다리는 동안에, 어, 얘 인기 많죠? 와, 얘 인기 많다. 야, 팔 불 올려줍시다. 팔. 가격 올려주고요. 오오삼 됐어요. 얘 엽니다. 얘, 얘, 얘보다 더 낫네요, 수치가. 얘보다 더 좋다. 얘는 팔 점, 얘 구 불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구 불? 됐습니다. 됐고요. 그리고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 어, 여기를 한 번 더 이렇게 담당 구역 만들어주고요. 여기다가. 너무 지저분하네. 됐어요. 이거 메이즈 왜 이렇게 인기 많냐? <laughs> 아, 메이즈 무료였네요? 네, 안 되죠. 돈 내라고 하고요. 어, 무료를 저렇게 이용하고 있었네. 어이가 없네. 이렇게 해주고요. 음, 아, 얘도 참, 아, 너무 수치가 높게 나와서 안 돼요. 음, 격렬도가 높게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귀신의 집 이런 거 지어줍니다. 이런 거가 차라리 인기가 나을 것 같아요. 이런 게 나을 것 같아요. 오히려 조용한 데다가 이렇게 <laughs> 구석에다가 제 모퉁이죠. 무섭죠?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열어줍니다. 가격은 이 불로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색깔은 뭐 못 정하니까 얘를 그냥 어, 탑 모양, 아니 탑? 탑? 아니 깜짝이야. <laughs> 통나무로 이렇게 해주고요. 어, 탄산 없나? 스릴 있는 거 타고 싶다고? 왜 지금 와가지고 또 스릴 있는 거 찾지? 어이가 없죠? 어, 이거 고스트 트레인은 아, 이걸 내가 꾸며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나중에 만들기로 하고요. 아, 꾸미는 걸 못해가지고 <laughs> 아무도 안 타네. 자, 어, 광고를 한번 때려줍시다. 광고를 때릴, 때릴 때가 된 것 같아요. 어, 공원 광고 한번 해주고요. 특정 놀이기구 광고, wooden coaster. 어, wooden 롤러코스터 이거 사 주 동안 광고를 해줍니다. 사람들 너무 안 타요. 너무 안 타. 어, 뭐야. 가격이 참 적당한 것 같아. 그 뜻은 싸다는 거죠. 삼 점 오 불로 올려줍니다. 어, 광고 시, 올려, 광고하고 있고요. 얘, 얘, 얘 너무 인기 많은데? 자, 얘 올려줍니다. 구 불로. 가격 더 올려주고요. 뭐, 낙하 횟수가 은근히 많네요. 하나, 여기 안에 둘, 셋, 넷, 다섯. 낙하 횟수 다섯 번이죠. 네, 낙하 횟수 다섯 번. 어마어마합니다.